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오래된 중형 수송 헬리콥터 중 하나인 2025 시코르스키 CH-53 시 스탤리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상징적인 항공기는 오랫동안 군수 지원과 전술 작전의 핵심 역할을 해왔으며 이번 최신 업그레이드를 통해 더 강력하고 진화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외부 디자인, 내부 구성, 성능, 가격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CH-53은 여전히 압도적인 군용 헬기의 느낌을 고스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견고하고 강인한 실루엣은 그대로지만 2025년 형 모델에서는 공기역학적 설계와 소재에서 여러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메인 로터는 7개의 복합 소재 블레이드로 구성되어 더 효율적인 양력을 제공하며 동체는 경량 합금이 일부 사용되어 내구성을 높이면서도 무게는 줄였습니다. 거대한 메인 로터와 테일 로터는 엄청난 상승력을 제공하고 강화된 착륙 장치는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새로운 배기 시스템은 적외선 추적 미사일 회피를 위한 열신호 감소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생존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좀 더 가까이 다가가 보면 레이더 회피용 무광택 전술 페인트가 눈에 띕니다. 창문은 방탄 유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자외선 차단 처리도 되어 있습니다. 또한 작전 반경을 늘리기 위한 외부 연료 탱크도 모듈식으로 장착할 수 있어 장거리 운용에 유리합니다. 단순히 강력한 힘만 갖춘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임무 수행에 최적화된 스마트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기체 내부로 들어가 보면 넓은 화물칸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번 모델에서는 병력이나 장비를 더 빠르게 실을 수 있도록 일부 구조가 재설계되었습니다. 최대 55명이 완전무장 병력을 수송하거나 내부 또는 외부 슬링 방식으로 최대 26,000파운드의 화물을 운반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접이식으로 구성되어 상황에 따라 공간을 조절할 수 있고 스마트 무게 감지 센서를 통해 자동으로 무게 균형을 맞춰줍니다. 바닥은 강화되어 있어 장갑차나 포병 장비, 구호물자 등도 안전하게 실을 수 있습니다. 조종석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아날로그 계기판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4개의 대형 멀티 디스플레이를 통해 실시간 전장 정보, GPS 항법, 지형 추적 레이더 모드, 위협 자동 감지 시스템까지 통합되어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운용 효율을 높였습니다. 또한 나토 통신 프로토콜과 완벽히 호환되어 연합군과의 공조 작전도 수월합니다. Fly-by-wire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조작성과 기동성이 이전보다 훨씬 향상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2025년 형 CH-53은 GE T408 G400 터보샤프트 엔진 3기로 구동되며 각 엔진은 7,500마력 이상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최대 이륙 중량은 무려 88,000파운드에 달하며 순항 속도는 약 170노트, 항속거리는 최대 460해리까지 가능합니다.
외부 연료 탱크 장착 시에는 훨씬 더 긴 거리 운항도 가능해 장거리 작전에 매우 적합합니다. 상승 속도 또한 개선되어 고온 고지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생존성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미사일 경보 시스템, 레이저 감지기, 자동 대응 장비가 장착되어 있으며 로터 허브는 충돌 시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연료 탱크는 자가 밀봉 기능이 있고 중요한 구역에는 방탄 장갑이 적용되어 조종사와 탑승자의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전투 지역 수송, 수색 및 구조, 재난구호 등 어떤 임무에도 최적화된 다목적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2025년 형 시 스탤리온은 단가가 꽤 높습니다. 구성과 옵션에 따라 한 대당 가격이 1억 3천만 달러를 넘을 수 있습니다. 이에는 임무 장비, 유지보수 인프라, 물류 지원까지 포함되어 있어 단순한 헬기 그 이상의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전 세계 어떤 군에서도 이런 수준의 수송 능력과 생존성을 갖춘 기체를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형 시코르스키 CH-53 시 스탤리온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단순한 헬기가 아니라 하늘을 나는 강력한 전술 플랫폼이라 할 수 있죠. 여러분은 이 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